아, 그럼 다음 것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두 번째는 그 게이사르라고 하는데, 요 게이사르가 간헐천이라는 뜻입니다. 예, 간헐천이 뭐냐 그러면 그 지열에 완전히 그 부글부글 끓게 된 물이 땅으로 확 솟구쳐오는 그런 모습 보셨나요?
간헐천이 뭐죠? 네. 화산입니까?
우리나라에는 예, 화산이죠. 화산 활동 때문에, 화산 활동 때문에 그 지열이죠. 화산 활동이 땅 안에서 시작되는 거니까 그 화산의 열기 때문에 땅, 그 물이, 땅 안에 있는 물이 그 안에서 펄펄 끓다가 땅에 구멍을 뚫고 이렇게 퍼져 나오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간헐천이라고 하죠.
네.
정말 대단한 자연 자원이고요. 그 펄펄 끓는 물이 그 땅의 구멍에서 용솟음 칠 때 사람들이 막 탄성 지르고 막 사진 찍고 그거 기다리다 일부러 그거 찍으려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고요.
아, 이게 어느 정도 터지는 건데요, 그게?
이게 솟구쳐서 제일 많이 올라가는 건 팔십 미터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펑 위로 솟구칩니까, 완전히? 아, 그래요? 그
제가 본 거는 한 삼사십 미터 위로 확 솟구치는 거고,
솟구치는 게 얇게 올라가요? 아니면 이따만큼
크지요. 엄청나게 이런 물기둥이, 뭐 이런 물기둥이 그냥 이렇게 확 부글부글 부글부글 끓다가 팍 위로 솟구치는 거죠.
무슨 폭탄 폭발하듯이.
예, 폭탄 폭발하듯이.
어, 신기하다.
예. 그래서 거기 무섭습니다.
그럼 이거 무서운 거 아니에요? 뜨거운 건데?
정말 무서워요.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경고, 경고판이 써 있는데 겨, 예, 멀리 있어야 됩니다.
멀리 있어야겠네.
한 이삼십 미터, 삼사십 미터 떨어져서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화, 화상 입을 정도죠?
가까이서 볼 수가 없어요. 예, 그게 백 도 펄펄 끓는 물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런 그 경고 문구가 있어요.
네.
여기다 손 집어넣지 말 것. 그리고 그 아래 또 써 있어요. 병원은 여기서 육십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음.
아하, 어, 무섭네.
무섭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아, 뜨거워, 이게 정말 뜨거워하면서 손 집어넣으시면 그냥 화상 입으시는 거고요.
아, 집어넣는다는 게 그럼 멀리서 보는데 물이 흘러와서 요 앞에는 있는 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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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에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펑 터져서 이렇게 흘러서 나오죠.
예.
그것도 뜨겁죠. 아직 안 식었으니까.
어, 그럼 그 앞에 있으면 땀이 좀 나겠는데?
예, 이렇게 약간 열기가 후, 이렇게 확 옵니다.
뜨겁겠는데요?
열기가.
어.
열기가 확 오고요. 그 열, 엄청난 열기가 느껴지시죠. 그래서 사람들이 탄성하는 모습에다가 물 터지는 모습 제가 다 촬영을 해왔고, 근데 중요한 것은 입장료가 없습니다.
야.
자연자원은.
아, 좋네. 완전 좋네.
예, 입장료가 없어서 그냥 예, 뭐, <laughs> 예, 그렇죠.
갑자기 무서움이 싹 사라졌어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영어의 geyser, G E Y S E R, 이 geyser라고 하는 것이 이제 사전 찾아보시면 간헐천이라고 나오는데, 이 바로 이 geyser, 여기 그 게이사르 G A Y S I R 여기서 기원한 겁니다.
네.
이 지역 이름에서 영어의 geyser가 된 거예요.
아, 여기서 그러면 이게 영어 그게 파생된 거구나.
예, 이 지역 이름, 이 간헐천의 지역 이름이 영어로 영어가 돼서 geyser라고 발음하는데, 예, geyser가 된 것이죠.
어. 그만큼 유명하구나.
여기서 그냥 이, 이 사람 아이슬란드 말로는 게이사르라고 하는데요. 이 간헐천 정말 대단합니다. 전 이걸 보면서 지구의 신비를 느꼈어요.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어.
이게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한 군데, 저기 한 군데, 여기 한 군데.
네. 아, 간헐천이 여기저기 다 퍼져 있어요?
예, 여기서 부글부글 끓고 터지고 저기서 부글부글 끓고 터지고.
예, 다른 지역이 아니라, 그러니까 한, 그러니까 저 멀리 또 하나, 그러니까 보이는 데서.
네네. 이 지역이 큽니다.
아, 여러 군데에서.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하나 터지고 저기 한 백 미터 갔더니 저기에서 하나 터지고.
어, 어머, 두더지 잡기 같다.
네.
<laughs>
그런가요? 저기 조금 더 가면 오십 미터 이후에도 부글부글 끓는 물이 있고.
어, 조심도 해야겠네요, 거기서.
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요 게이사르 간헐천, 게이사르는 정말 정말 봐야 되는 자연의 어떤 신비고, 근데 안전에 좀 위험성이 있는 그런 겁니다.
어, 사람 많겠네. 예.
그래서 뒤쪽으로 산이 있는데 그 산으로 올라가서 저 아래를 내려다 보면은 이렇게 물 터지는 거, 산 위에서 보는, 산 위에서 물 터지는 모습 보면 더 몽환적입니다.
네. 아니, 물이 얼마마다 한 번씩 터지는데, 한 구멍에서.
물이 이게 자연 마음이에요.
<laughs> 그렇죠.
이게 자연의 마음입니다.
네.
어떨 때는 뭐 이, 삼 분 안에도 하나 팍 터지고, 예, 대장 그런 게 없어요.
아, 대략 그런 게 없습니까?
자연의 마음입니다. 어떨 때는 한 시간 기다려도 아, 제발 좀 터져라.
아, 운이 좋아야겠네.
왜 안 터지니? 이러고 포기하고 가시는 분도 있고, 예, 운이 좋아야 됩니다. 저는 굉장히 운이 좋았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뭐 이, 삼 분 안에 한 번씩 팍팍 터지고, 어떨 때는 아무리 기다려도 안 터지고, 자연의 마음입니다. 그게 뭐 법칙이 없어요.
음.
<laughs> 네.
그렇군요. 아, 자, 어, 보니까 벌써부터 다 자연적인 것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원래 그 우리 브라이언 종류, 브라이언 종류가 이- 말이 이상하네.
예, 예.
브라이언의 그 봤던 곳들 종류를 보면은 다 이제 역사적인 것들, 그림 이런 게 나왔었는데 지금 자연적인 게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이슬란드는 자연을 보러 가는 나라입니다. 아이슬란드는 자연을 보러 가는 나라고요.
네.
자연 외에 인간이 만든 작품이 오히려 좀 아닌 것 같은, 자연이 워낙 위대하다 보니까 자연의, 나중에 뭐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자연의 위대성으로 치유받는 나라가 아이슬란드입니다.
어.
그래서 인간이 만든 것이 이 자연 앞에서 굉장히 무기력해지는 그런 나라가 아이슬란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자연만 나옵니다.
어. 그러면 다음 곳도 네, 어떻게 되는지 역시나.
예, 다음도 자연인데요. 그 굴포스라고 합니다. 굴포스. 굴포스, 예, 예.
아, 포스는 아까 폭포였는데.
그래서 굴포스 폭포하면은 폭포 폭포가 되는 거니까 굴포스라고 하고요.
굴포스.
폭포입니다.
네.
거의 뭐 아르헨티나의 그 이과수급이고요. 물론 이과수만큼 크진 않지만 이과수급 정도로 장대하고요. 아이슬란드 말로 황금 폭포라는 뜻입니다. 굴이라고 하는 것이 황금색, 황금이라는 뜻이고요. 포스가 폭포니까. 그래서 이게 뭐 이 폭포가 떨어지면서 무지개 쫙 뜨는데 얼마나 아름다운지 말도 못하고, 그거는 본 사람만이 알고요.
어.
그 예, 무지개 이렇게 물이 나오니까 그 물이 그 햇빛을 프리즘 현상을 만들어서 무지개가 확 뜹니다.
폭포가 무지개를 만들어요? 어. 아.
그래서 정말 압권이고, 이게 이 단입니다. 이 단. 저 위에서 한번 떨어지고 저 아래로 또 떨어집니다.
어.
그래서 첫 번째 폭포가 십일 미터로 떨어지고 그 두 번째 폭포가 이십일 미터로 떨어집니다.
네.
이 단으로 떨어지는 거 상상이 되시나요?
어.
저기서 한번 떨어지고,
첫 번째가 십일 미터, 두 번째가 이십일 미터요.
예, 두 번째가 이십일 미터 그렇게 되겠습니다.
네.
십일 미터로 한번 떨어지고 이십일 미터로 떨어지고, 제가 반대로 <laughs> 얘기했나요?
네.
<laughs> 그 너무 멋있는 그런 폭포가 되겠고, 왜 황금빛인지 이해가 되고요. 그 여기도 입장료가 없습니다.
그게 너무 좋았고요.
어, 네.
대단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폭포 위쪽으로 그 레스토랑하고 기념품 파는 집이 있는데 다른 데는 없는데 여기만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폭포 이쪽에 그 기념품집 레스토랑이 물론 비싸죠.
음.
가서 좀 사야 되는데 역시 짐이 될까봐 이렇게 못 샀습니다.
네. 짐이 될까봐입니까?
나중에는
비싸서입니까?
두 가지 다입니다.
예.
짐이 될 것 같기도 하고 비싸기도 해서 세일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이 많이 못 샀습니다.
음.
참 저한테 있어서는 비극입니다. 정말.
세일 아닐 수도 있어요.
아, 그런가요?
원래 그렇게 적어놓는 게 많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어, 나중에 예.
요즘에 그걸 느끼거든요. 그 피자집들 방문 포장은 사십 퍼센트 할인, 뭐 배달은 삼십 퍼센트 할인.
네. 네.
그럼 대체 제 돈 주고 먹는 방법은 무엇인가?
네.
<laughs> 무조건 다 할인이래요.
네. 그러면 거의 공짜인가요? <laughs> 그래서 못 산 게 좀 아쉬웠지만 나중에 꼭 사고 싶고요.
<laughs> 네.
근데 여기도 하나의 스토리텔링이 있는데 그 영국인 사업자하고 또 결탁한 그 개발업자가 그 이게 다 사유지였거든요. 사유지였는데 그 요 굴포스 폭포를 딱 보자 하니까 여기다 댐을 만들면은 전기를 만들어서 엄청나게 돈을 벌 수가 있겠다.
음.
그래서 어떤 사람을 찾아와가지고 협상을 하기 시작을 했다고 해요. 이 굴포스 내가 팔아라. 너희 갖고 있어봤자 돈 안 되지 않느냐. 협상을 했는데 그 동네에 사는 아이슬란드 소녀가 갑자기 나와서 뭐 환경단체 회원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분이 요 소녀가 나와서 나는 나의 친구를 팔 수가 없다.
어.
이 폭포는 나의 친구다.
어.
자연은 나의 친구다. 이 폭포는 나의 친구다. 그래서 팔 수가 없다라고 강력히 단식 투쟁하고 막 진짜 죽음을 무릅쓴 투쟁을 해서 예, 같이 이제 편을 만들었겠죠.
그럼 다른 사람들도 같이 했겠네.
그래서 결사 반대를 해서 요 개발업자의 어떤 요 개발하려고 하는 야욕을, 야욕인가요? 요거는 뭐 야욕은 아니겠지만 그것을 막아냈다라고 합니다.
음.
그때 만약에 이게 팔렸으면 지금은 댐으로 변해서 정말 무미건조했을 텐데 그곳을 막아냈고 지금은 뭐 전 세계 사람들이 그 찾아가는 그런 어떤 그 자연 경관 또 폭포가 되었습니다.
네. 아, 굴포스 폭포가 좋은 친구를 뒀네요.
그렇습니다. 정말 좋은 친구를 뒀죠.
네. 댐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댐이 순수 한국말인 거 알고 계십니까?
아, 그런가요?
네, 이게 진짜 의외의 한국말이에요. 댐이 영어가 아닙니다.
네. 댐이 영어가 아닌가요? 저 처음 알았습니다.
아, 영어인가?
네.
한국말인 줄 알았는데 영어였나?
예, 디에이엠 저는 영어로 알고 있습니다. 뭐 욕할 때 damn 쓰는 거.
검, 검, 검색 좀 해보겠습니다.
네.
예. 다음, 다음 얘기 하시죠.
<laughs> 예.
어, 헷갈리네.
네, 예. damn은 아마 <laughs> 저도 헷갈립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네.
네.
아, 영어군요.
그리고 예, 영, 영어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한국말인 줄 알았는데 영어였습니다.
네.
음, 잘못 알고 있었네.
<laughs> 네.
예.
어쨌든 이 댐 건설업자가 이 굴포스를 그 댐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댐으로 못 만들었다라고 하는 게 중요한 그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 창피해. 네. 이게 어떻게 편집 좀 됐으면 좋겠는데 빨리 좀 넘어가 주시죠.
네. <laughs> 예.
다음 장소는 어디입니까?
알겠습니다. 아니 뭐 오히려 재밌습니다. 오히려 이런, 이런 게 재밌죠.
예.
<laughs> 이런 게 이런 게 어떤 묘미입니다. 다음으로 갈 곳은 그 싱벨리르 국립공원입니다. 그 레이키아비크에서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으니까 멀지가 않고요.
어.
이천사 년도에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됐고요. 그 수많은 기암괴석과 귀, 기암괴석 발음도 잘 안 돼요. 기암괴석과 아름다운 호수가 공존하는 그런 곳이고요. 싱벨리르라고 하는 것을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국회 평원이 됩니다. 국회.
네.
뜬금없이 왜 국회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역사적으로 좀 보면 구백삼십 년에 세계 최초의 의회가 있었는데요. 세계 최초의 의회 이름이 뭐냐 그러면 알싱기입니다.
알싱기.
예, 알싱기라고 하는 세계 최초의 의회가 열린 곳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구백삼십 년에요?
구백삼십 년에, 천구백삼십 년이 아니고요.
어. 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당시에 벌써 의회가 열렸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선진적인 거예요.
그러게요.
그렇죠? 다른 유럽 국가가 절대군주의 어떤 그 권력 앞에서 신음하고 있을 때 아이슬란드 사람들은 이때 그 국회를 꾸리고 군주제가 아니고 공화제를 실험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구 세기면은 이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네요.
그렇습니다.
팔 세기부터 이제 시작되던 네, 네.
이, 예, 그렇죠. 일주하기 얼마 안 돼서 벌써 선진적인 이런 그 국회를 실험을 한 거고요.
선진적인 사람들이 이주를 했구나. 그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런 거 같습니다.
네.
역사적으로 참 대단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천칠백구십팔 년까지 근래까지 매년 이 주 동안 이곳에서 어떤 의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싱벨리르 국회 평원이 되는 거고요. 근데 지금은 뭐 여기서 국회가 열리지는 않고 그 자연 경관을 보러 사람들이 오는 것이죠. 그래서 입장료가 역시 없고요.
아, 좋네요.
다만 차를 갖고 가면 주차료는 또 내야 됩니다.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예.
근데 지키는 사람이 전혀 없는데 지키는 사람 없다고 그냥 마, 아, 지키는 사람도 없는데 그냥 가지 그러면 나중에 수십 배의 딱지가 날라온다라고 합니다.
수십 배요?
예. 저는 그게 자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누가 지키는 사람이 있으면은 내고 가고 없으면은 그냥 가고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진짜 민주적인 방식이 아닌 거고 선진적인 게 아니고.
네.
근데 여기는 뭐 씨씨티비가 다 설치돼 있다라는 그런 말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컴퓨터 자판하고 모니터가 하나 있는데 거기다가 그 결제기도 있겠죠. 거기다 신용카드를 넣고 한 칠 유로 정도, 한 칠 유로 정도, 주차료도 비싸죠. 그 칠 유로 정도 이렇게 내고 가야 되는 건데 그걸 안 내고 가면 나중에 수십 배의 괘씸죄에 걸리는 거죠.
어. 음.
음. 수십 배의 딱지가 날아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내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싱벨리르 국립공원 가면 그 기암괴석들 보면서 그 주상절리대 같이, 주상절리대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막 기둥이 있는 거, 사각, 사각형, 오각형에 막, 기, 막 기둥이 있는 거, 이런 그것들도 있고 또 용두암 같은 그런 뭐 용, 제주도 용두암 보셨죠? 용두암 같은 그런 그 기암괴석도 있고요.
뭐 그 호수도 너무 멋있고 거기 뭐 고기들도 있고 오리들도 있고 거기 교회도 하나 있고 너무 멋있는 그런 국회 평원 국립공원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하신 곳들이 다 지금 그림이 그려져요, 막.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요 게이사르 간헐천하고 요 굴포스, 굴포스 요 폭포하고요. 그다음에 싱벨리르 국립공원을 골든 서클이라고 합니다. 아이슬란드의 골든 서클이라고 하는데, 예, 그걸 골든 서클이라고 하고 그 아이슬란드 최고의 관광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아, 많이 가는 관광지구나. 예.
그 렌트카로 다녀도 거의 하루가 꽉 드는 풀 데이가 드는 그런 골든 서클 지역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골든 서클만 가는 그런 패키지 투어도 현지에서 있고요. 그거를 돈을 내고, 근데 비싸죠. 역시 한 삼십만 원 돈 되니까 그 돈을 내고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 one day 투어를 가셔도 되고 아니면 저같이 렌트카를 빌려서 이렇게 종횡무진 막 다녀도 됩니다.
운전대가 오른쪽에 왼쪽에 거기는?
예, 우리하고 똑같이 그 왼쪽에 있습니다.
왼쪽에.
아주 편합니다.
문제 없네요.